안녕하십니까, 도깡TV입니다. 점점점 한번 미로찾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거 들려서 어찌 저 소리 낮춰야지. 그거 낮추시오. 얘 도깡 TV.
자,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해서 광고 나오고요. 잠시 멈추도록. 자, 이렇게 해서 로딩 중으로 다 했습니다.
할머니 또.
할머니. 자, 저는 이렇게 해서 편하게 할 거고요. 제가 이 게임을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애초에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? 이쪽이냐? 아무튼 뭐야 이거? 아하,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완전 퍼펙트. 아, 어? 아, 저기 사다리 있네. 응? 아닌가? 응? 저 길이? 응? 잠시만, 이거 길이야? 왜? 비밀의 통로. 이거 어떻게 빠져? 어? 아, 제가 이딴 벽을. 제가 먼저 출발 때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Let's do this. 어? 저기? 엥? 뜬금 또 나와버리고 다시 들어가. 어? 됐다. 어떻게 하는 거야? 자, 그럼 아예 이쪽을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나가는 거냐, 근데. 이런 아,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라, 이 말이지. 응? 가자. 나가게 해주세요. 설마 이쪽 아니야? 응? 나 이따, 응? 아, 이쪽 뭐가 꼈나? 아, 이쪽 벽을 넘어야 하네. 대. 자, 아무튼 티티 이쪽이 아니야? 잠시만, 이쪽도 아니고 어디야? 그럼 게임에 집중해보자. 응? 이쪽인가? 어. 자, 아무튼 탈출하였습니다. 자, 아무튼 얘를 더 지금 흥미를 느끼게 저는 저는 이 플레이어고 저를 쫓아오는 존재를 만들겠습니다. 자, 쫓아오는 존재를 누구로 할까? 묘 별게 많네요. 맞다. 아, 이거 광고 보는 건 말고 해제하고, 자, 이렇게 해서 소환해주고, 작게 하는 물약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이쪽에 뭐 어딨어? 자, 이렇게 해서 자, 진행요원 몸을 흡수 남남. 자, 이렇게 해서 싸움 버튼을 누를게요. 잠시만, 야, X 눌러. 근데 어떻게? 자, 아무튼 이렇게 뜬금 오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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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샤.
무슨 영감들이 좌요까지 다.
자, 보도록 하죠. 진행요원 엄청 저 이쪽이요? 아니, 게임은 즐겨야지 재밌는 거.
이제는 결석 줘라 빨리. 할머니 물 먹을래. 응.
자, 아무튼 다음 시간에, 아니 다음 시간은 무슨 그냥 좀 이따 만나겠습니다.
사람이요? 자신도 희한하게 많다. 그 놓치 뭐 있다고. 그 숱한 성분들이야.